짠! 나비 왔다야. 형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베티나 아톰이나 이렇게 좀 빡게임 스코어나 이런 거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. 뭐 솔직히 공방이나 이런 거는 좀 오래 못 하겠더라고. 그냥 뭐 손풀기로 몇 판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재미가 없어가지고. 아, 근데 롤은 별로 할 생각이 없어요. 지금은. 지금은이 아니라 앞으로도 뭔가 롤은 안 할 것 같아요. 롤 너무 고였고 너무 늦었어. 솔직히 롤 그래도 앞으로 몇 년은 더 가잖아. 그래도 롤은 아니야. 차라리 내가 좀 관리를 하고 살을 빼서 남캠 법방을 해서 내가 가는 게 차라리 성공하는 길은 그쪽이 더 빠를 거다. 내가 롤하는 거보다는. 인정? 지금 롤을 해가지고 어떻게 살아남나? 아프리카에서. 이미 대기업들이 다 장악하고 있는데. 남캠 옷다리? 아이! 야, 그래도 솔직히 캠 틀어놓고 암만 안 해도 그래도 한 100다리는 보지 않을까? 못해도 50다리, 100다리는 보지 않을까? 아, 무튼 모르겠어요, 형들. 요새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요. 뭐 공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극한의 상황에 다다르면은 방송을 지금처럼 못하게 될 것 같아서 이번 연도 이번 년 얼마 안 남았어요, 정말. 제가 여기 집이 11월 2일날 끝나요. 11월 2일날 끝나는데 뭐 이제 거의 한 달? 한 달 조금 더 남은 거지. 아빠랑도 얘기가 다 끝나지 않았어요. 아빠는 이거야. 그냥 뭐 그냥 죽닥치고 집으로 들어오라는 식이야, 아빠는. 근데 나는 현실적인 지금 시점에서 뭐 그냥 혼자 살면서 좀 방송하고 이런 게 더 하고 싶은 마음이고, 근데 실질적으로 아빠 입장에서는 그거를 이해를 크게 못해요. 이해를 크게 못해. 그 막말로, 그러니까 아빠는 내가 한 달에 뭐 500만원 벌건 1000만원 벌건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이거야. 그냥 네가 규칙적인 생활하면서 그랬으면 좋겠대. 좀 비전적인 일을 하면서 그냥 아싸리 형 하는 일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형 하는 일 하라 이거야, 아빠는. 정말로 하다못해 저기 좀 가면은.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좀 다르고 한데 계속 그걸로 지금 의견이 맞부딪히는 상황이고. 근데 막말로 얘기해서 <clears throat> 내가 한 달에 진짜 몇 천만 원 벌었으면은 아빠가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?
내가 봤을 때는 그냥 내가 지금 뭐 돈도 그냥 뭐 어정쩡하게 벌고 뭐 이 BJ나 이 방송적인 거 자체가 그렇게 비전적인 게 아니잖아. 뭐 그렇게 좀 몇 년 좀 이렇게 바싹 벌고 치고 빠지고 하잖아, 보통 BJ들이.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거지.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야간? 밤새 하고 이런 거를 좀 되게 저기에서 무튼 그래요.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, 지금. 그래서 뭐 저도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나. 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나도 방송을 지금까지 그래도 오래 해왔는데 뭔가 이대로 두기에는 나도 솔직히 지금 아프리카 그만두면은 당장 막막하긴 하지. 뭘 해도 나는 하긴 할 건데 막막하긴 하지. 그래서 무튼 그런 상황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이 부분은 아직 뭐 확실하게 결정된 게 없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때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좀 그렇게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나도 뭐 그래. 아무튼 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형님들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좀 더 확실해지고 하면은 그때 또 말씀을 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